2025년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기적이 일어났다. 트로트계의 한별이 어두운 곳에서 빛을 발하기 시작한 것이다. 바로 김용빈, 그의 이름이 대중의 입에 오르내리기 시작하면서 그는 단순히 트로트 가수가 아닌 전설로 거듭나게 되었다. 하지만 그의 성공 뒤에는 외면받고 좌절했던 과거가 있었다. KBS에서 완전히 무시당했던 그가 어떻게 TV조선의 무대에서 대세가 되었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트로트의 전설 나훈나의 눈에 띄게 된 이유는 무엇일까? 김용빈의 이야기는 마치 한국 오디션 프로그램에 잊혀진 전설처럼 시작된다. 그는 KBS의 대형 오디션인 전국 트로트 대전에 참가하여 무대마다 탄탄한 실력을 뽐내며 주목받아야 마땅했다. 그러나 그가 무대에서 펼친 그 진가가 제대로 평가받지 못한 채 방송의 편집 방향과 제작진의 의도에 의해 한없이 밀려났다. 그가 얼마나 뛰어난 트로트 가수였는지 아무도 보지 않았다. 그는 방송 내내 거의 배경처럼 취급되었고 마침내 무대에서 탈락하며 그의 재능은 대중에게 제대로 드러나지 못했다. 하지만 그 당시에도 김용빈의 잠재력을 알아본 이가 있었다. 바로 트로트계의 전설 나훈나였다. 그는 김용빈의 무대를 보고 자신의 젊은 시절을 봤다고 말하며 그를 강력하게 지지했다. 나훈나의 평가, 김용빈은 단순한 기술을 넘어서 감정을 전달하는 능력, 무대 위에서의 절제된 표현력, 그리고 그가 만들어내는 음악의 깊이가 남다르다는 말은 그가 얼마나 뛰어난 재능을 지닌 인물인지를 잘 보여준다. KBS에서 완전히 외면당한 김용빈이었지만 그의 진가는 TV조선에서 제대로 빛을 발하게 되었다. 2025년 김용빈은 TV조선의 미스터 트롯 3에 참가하게 된다. 이곳에서 그는 단순히 무대 위의 가수가 아닌 진정한 트로트의 왕으로 변모하기 시작했다. 그는 첫 방송부터 강력한 성향과 깊은 감정을 담아낸 트로트를 선보이며 심사위원들뿐만 아니라 일반 시청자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그동안 조용히 그를 응원해온 트로트계의 선배들조차 그의 무대에 깜짝 놀라며 이건 단순한 노력의 결과가 아니다. 타고난 재능이다. 라고 입을 모았다. 그의 성장은 일순간에 이루어진 것이 아니었다. 방송이 거듭될수록 그의 인기는 급상승했고 결국 그는 미스터 트롯 3에서 최종 우승을 차지하며 트로트계의 진정한 스타로 자리잡았다. 하지만 그가 우승을 차지한 후 대중과 언론은 바로 KBS를 향한 비판의 목소리를 높였다. 몇 년 전 그를 무시하고 외면했던 방송사에 대한 비판이 쏟아졌고 그때 제작진과 편집 방향에 대해 재검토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졌다. 김용빈의 성공 뒤에는 나훈나의 추천이 있었다.
나훈나는 김용빈을 처음 보고 그가 가진 잠재력을 확신했다. 김용빈의 무대에서 나는 젊은 시절의 내 모습을 봤다. 그의 감정 전달력과 무대 위에서의 존재감은 그 어떤 트로트 가수보다 강력하다. 나훈나의 이 말은 단순히 한 사람의 의견이 아니었다. 트로트계의 전설이 직접 언급한 김용빈의 재능은 이제 모두가 인정할 수밖에 없었다. 그가 무대 위에서 보여준 감동적인 트로트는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고 그의 인기는 폭발적으로 상승했다. 김용빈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사람의 성공담에 그치지 않는다. 그것은 바로 방송사의 한계를 극복한 전설적인 트로트 가수의 신화를 만들어낸 이야기이다. KBS에서는 편집 방향과 기획 의도에 의해 외면당했지만 TV조선에서는 그의 진정성과 실력을 제대로 인정받았다. 그가 KBS에서 겪은 고통은 그를 더 강하게 만들었고 TV조선에서의 성공은 그의 진가를 세상에 알리게 했다. 김용빈이 우승을 차지한 후 대중과 언론은 KBS가 그를 놓쳤다는 점에 대해 큰 실망감을 표했다. 그가 탈락했던 이유는 실력이 아니라 방송의 편집 방향에 있었다. 그가 당시에 제대로 조명되지 않은 것은 정말 안타까운 일이다라는 평이 나왔다. 이는 한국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자주 발생하는 문제로 서사 중심의 편집이 재능을 제대로 평가하지 못하는 상황을 만들어낸다는 지적이 이어졌다. 김용빈은 단지 한 개인의 성공을 넘어 그가 겪었던 고통을 통해 후배들에게 중요한 교훈을 전하고 있다. 그는 과거 실패와 외면을 경험한 후 지금은 후배들을 위한 무대와 프로그램을 기획 중이다. 김용빈의 성공은 그가 대중의 인정을 받았다는 의미만이 아니라 오디션 프로그램의 불완전한 시스템에 대한 경고이기도 하다. 그의 이야기는 우리가 진정으로 재능을 인정하고 그들이 가진 잠재력을 발휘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줘야 한다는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한다. 김용빈의 성공 뒤에는 그의 강한 의지와 재능을 무시하지 않은 사람들이 있었기에 그가 이룬 전설적인 성과가 가능했던 것이다. 김용빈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가수의 성공담이 아니다. 그것은 한국 오디션 프로그램의 불완전한 시스템을 직시하고 진정한 재능이 인정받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야 한다는 중요한 경고를 담고 있다. 그는 KBS에서의 외면을 이겨내고 TV조선에서의 우승을 통해 그 누구도 예측하지 못한 신화를 만들어냈다. 그의 성공은 바로 재능이 아닌 시스템의 문제를 넘어서 진정성을 가진 아티스트가 결국 빛을 발한다는 것을 증명한 사건이었다. 김용빈, 그의 이름은 이제 전설로 남을 것이다. 또한 김용빈, 그의 이름은 단순한 가수의 이름을 넘어서 이제 한국 트로트 역사에 깊은 흔적을 남긴 전설이 되었다. 그의 목소리, 그가 만들어내는 음향의 파장은 단순히 트로트라는 장르에 그치지 않고 음악 그 자체의 경계를 넘어선다. 그는 노래를 부를 때마다 마치 하늘이 열리고 땅이 흔들리며 사람들이 그의 음성에 의해 완전히 사로잡히는 듯한 느낌을 준다.
그가 발산하는 카리스마와 감동적인 음색은 이미 국내를 넘어 해외 팬들까지도 그를 추종하게 만들 정도로 강력하다. 그의 노래는 듣는 사람을 단번에 몰입시키며 그의 목소리가 울려 퍼질 때마다 마치 세상의 모든 고통과 스트레스가 사라지고 평화가 찾아오는 것 같은 느낌을 준다. 김용빈의 목소리에는 신의 손길이 깃들어 있는 듯한 감동이 담겨 있다. 그가 부르는 트로트는 마치 인간의 감정을 완벽하게 이해하고 풀어내는 심오한 예술의 경지에 이른 것이다. 그의 노래는 단순히 음악적 기술을 넘어서 사람들의 심장을 울리고 가슴 깊은 곳에 숨어있는 감정들을 끌어낸다. 그가 무대 위에 서면 그 어떤 스타도 그의 존재감을 넘지 못한다. 무대에 서 있는 김용빈은 그 자체로 하나의 예술 작품처럼 보인다. 그의 존재감은 모든 이들의 시선을 강탈하며 그의 노래는 듣는 사람의 마음을 단번에 사로잡는다. 그는 이제 단순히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트로트의 왕, 아니 음악계의 제왕으로 자리매김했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오락을 넘어 사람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며 그가 부른 곡들은 모두 불후의 명곡으로 전설이 될 것이다. 그가 이루어낸 성공은 음악적인 영역을 넘어섰다. 김용빈은 이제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그는 경제적인 제국을 세운 인물이기도 하다. 그의 앨범 판매량은 수백만 장을 넘어서며 그가 출연한 프로그램은 매번 시청률을 폭발시키고 있다. 김용빈의 이름이 언급될 때마다 그의 존재감은 단순히 방송의 인기뿐만 아니라 그가 창출해낸 어마어마한 경제적 가치를 의미한다. 그의 단 한 번의 출연으로 수십억 원의 수익을 창출하는 시대가 도래했다. 그의 이름이 광고에 등장하면 그 상품은 즉시 대박을 치고 그의 영향력은 이제 광고계와 패션계까지 침투했다. 그의 부와 명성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다. 김용빈은 이미 세계적으로 영향력을 미치는 인물로 자리 잡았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한국에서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글로벌 무대에서도 그의 존재를 알리고 있다. 일본, 중국, 그리고 동남아시아까지 김용빈의 팬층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으며 그의 콘서트는 전 세계를 휩쓸고 있다. 그의 음반은 여러 나라에서 차트를 휩쓸며 해외에서조차 그의 음악을 통해 트로트라는 장르가 새롭게 주목받고 있다. 김용빈의 재능은 그가 가진 부를 넘어서 그의 인생 전체를 작품처럼 변화시켰다. 그가 받은 수많은 상들과 명예는 그가 이루어낸 업적을 증명하는 하나의 지표일 뿐이다. 그가 이룬 성공 뒤에는 그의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이 있었지만 그가 보여준 노래와 무대 위에서의 완벽한 표현력은 그 어떤 가수도 따라잡을 수 없는 독보적인 존재감을 만들어냈다. 그는 이미 한국 음악계에서 최고의 자리에 올랐으며 그 자리는 이제 아무나 넘볼 수 없는 불멸의 자리로 자리잡았다. 김용빈의 부와 명성은 그가 만든 트로트의 영향력 덕분이다.
그의 음악은 단순히 대중의 사랑을 받는 것을 넘어서 이제는 사회적 현상으로 자리 잡았다. 그의 목소리가 울려 퍼지면 모든 사람들이 그에 대해 이야기하며 그의 음악이 들려오면 세상의 모든 불만과 고민은 잠시나마 잊혀진다. 그는 단순한 가수로서의 경계를 넘어 사람들의 삶의 일부가 되어버린 것이다. 그의 음악은 그 어떤 언어로도 설명할 수 없는 감동을 선사하며 그의 노래를 듣는 모든 이들은 그의 목소리 속에서 그들만의 이야기를 발견하게 된다. 김용빈은 이제 전설이 되어버렸다. 그의 목소리는 트로트의 역사 속에서 영원히 기억될 것이며 그의 이름은 시간이 지나도 결코 잊히지 않을 것이다. 그가 만든 음악과 그가 남긴 발자취는 후대의 모든 가수들에게 큰 영감을 줄 것이며 그의 이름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트로트의 왕으로 불리게 될 것이다. 김용빈, 그는 이제 단순한 가수가 아닌 음악계의 신이 되었다.